이 차의 A.
네, 이 차에 A배 해주시고 여기를 써주시는 거예요. 근데 그거의 수학적인 근거는 이 이 번 식에 위배되지 않도록만 나머지를 세팅한 거예요. 즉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게 된다는 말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위배되지 않아요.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근데 어차피 그걸 이해하기는 너희가 어려워요. 머리가 아프죠. 그죠? 그러니까 이걸 그냥 기계적으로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. 왜냐면 이건 백 퍼센트 출제되니까요. 아.
선생님, 그러면요, 내리는 나머지가 이 차식에 있는 나머지를 내리는 거예요?
네, 이 차식에 있는 나머지를 내려야죠. 그러니까 여기 이 차의 A배 요걸 요 식을 쓰는 거예요. 제가 한번 해드려 볼게요.
음.
자, 얘는 이렇게 돼요. 네, 물론 전혀 기억에 나지 않을 거예요. 네, 제가 십오 년 동안 가르쳐줬는데 이유를 말한 새끼는 한 명도 없었어요. 그냥 이걸 쳐 외워서 선생님 맞았어요. 이렇게만 하더라고요. 잘 보세요. 요걸로 묶어볼까요? 그러면 뭐 남아요? 요걸로 묶었으니까 얘랑 얘 남죠?
음.
엑스 마이너스 일에 큐엑스 남지요?
네.
그래 안 그래요?
네.
그 다음에 이걸로 묶었으니까 a가 남죠?
네.
맞아 안 맞아요? 나머지는 얼마예요? 요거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게 되는 거에 위배되지 않죠.
음.
아, 그래 안 그래?
그래요.
네, 그렇게 잡는 요령이야. 받아들이기 힘들 거예요. 네, 고수들이 이해하는 거 이거는. 그러니까 이걸 그냥 기계적으로 하세요. 이 차 A배 나머지 쓰세요. 요것만 찾으면 게임 끝나는 거야. A만. 그럼 이게 다 나머지니까.
네.
A는 어떻게 찾으면 될까? 일 번식으로 찾으면 돼요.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뭐예요? 피 일은 사인가요?
네.
좋아요. 일 넣으면, 일 넣으면, 자, 이건 좀 지울게요. 설명하는 과정이었으니까. 이거 안 써도 되죠? 자, 일 넣으면 이거 죽죠?
네.
피 일 넣으면요. 여기 일 넣으면요. 삼 에이. 일 넣으면요. 칠인가요?
네.
피 일이 사니까요.
마이너스.
A는 마일이라는 걸 알 수 있나요?
네.
네. 마일을 찾으면 이게 답이에요. 네. 그래서 마 x제곱 뿔 이엑스 뿔 삼이 정답이에요. 요거 정리만 한 거예요. 예쁘게.
음.
아, 요거는 출제가 백 퍼센트 돼요.
근데 알 삼은
알 삼? 음, 삼 넣으시면. 아, 몇이네. 아, 망했네. 에이, 망했네. 백팔십일 번 해주세요.
백팔십일 번은 지금 둘 다 이 차죠. x, x 빼기 이, x 빼기 일, x 빼기 이 둘 다 두 차인데 이거 아무거나 해도 돼요. 그럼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돼요. 둘 중에 아무거나 A, B 하고 나머지 쓰시면 돼요. 요, 요가 될 수 있는 걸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식을 쓰면 보여, 뜨는 게 좋아요. 저처럼. 여러분들도 그래야 보여요. 안 그러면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. 나는 떨어져 없어요. 숙제는 여기까지 해오시면 되겠어요. 앞에 했던 다항식의 유형 리뷰 풀어보시고 어.
선생님 지금 백팔십삼 분 거예요?
백팔십일 번 푸는 건데요.
백팔십일 번 푸는 거예요?
네.
이십칠, 이십칠, 이십팔, 이게 이게 선생님 기본 기본 마스터도 풀어요?
네, 진도는 멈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기본 마스터는 안 해요. A, A 스텝이죠?
선생님 그럼 쪽수로
이십칠 쪽. 내가 진도를 한 대까지가 숙제예요, 항상. 기본 마스터라고 해서 그 막 짜질구리한 거 이런 건 안 해요. 네, 기본 마스터 맞나요, 그게?
네. 에이.
어. 그지? 개념 위에 있고 막 그런 거. 그런 건 안 해요. 그 유형 리뷰가 할 게 많을 거예요, 아마.
자, 하, 혹시 하신 분이 있을까요?
저요.
어, 훌륭한데 이건? 이 등급인데? 풀었다면? 클래스가 그래. 이건 아무도 못 풀어. 가르쳐줘도. 뭔데?
X 마이너스.
땡이에요. <laughs> 거봐요. <laughs> 아까비. X 마이너스 여기 있는데?
답이 뭐예요?
말해봐요, 니가.
아, 잘 모르겠네.
근데 왜 답을 말하래 나한테. 모르는데 이 새끼야.
궁금해.
풀고 물어봐 새끼야. 이상한 새끼네 저거. 이걸로는 웃기기 참 힘든데. 자, 선생님이 설명할게요. 지금 시간이 넘어갔어요. 카메라 돌고 있나요? 돌고 있네요. 자, 제가 말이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은 거지. 이거 둘 다 이 차니까 더 당황스러운 거요. 맞지? 근데 아무, 아, 솔직히 아무거나 해도 된다니까? 여기에다가 A배 해. 맞지? 답 써주지. 응. 그걸 기계적으로 그냥 하는 게 나아. 니네는 못 알아들으니까. 요거 A배 해. 이거 써. 다 했는데? 아니야?
맞아요.
그 다음에 넣어야 되는, 그 다음에 너희가 대입해서 여기서 정보를 얻어야 되는 건 일하고 이는 넣으면 안 되지.
영을 넣어요.
아, 유진이는 일하고 이를 넣었네. 그러니까 이거 뒤져버리니까 답이 이거였네. 그치? <laughs> 이걸 뒤져버리게 되면 안 되지. 그치?
영을 넣어요.
영을 넣어야지. 그치? 영을 넣어야지. 힌트는 여기 있는 거지. 영을 넣어야지. 영 넣으면 안녕. 피 영은 영이야. 나눠 떨어지니까. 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영 넣었더니 안녕. 영 넣었더니 영이고, 영 넣었더니 이에이고, 영 넣었더니 마 이야. 그래 안 그래? 아, 메인 일이네?
네.
일을 해서 전개만 하면 답이야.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답이야. 전개한 건데 이거? 안녕? 계산? 끝. 아마 한 열 번은 이거 풀어봐야 할 수 있을 거야. 이 정도 클래스에 이거는 상당히 푸는 아이들이 거의 없어요. 네, 잘 기억해 두셔요. 나머지 정리의 제일 특이한 새끼예요. 풀이가 독특하니까 잘 나와요.
그러니까 아마 시간이 좀 지나면 부드럽게 잘 할 수 있을 거예요. 어, 아, 선생님 이건 껌이죠. 이러니까. <laughs> 지금은 막막해. 깜깜하지. 그지? 네. 다들 그렇게 했어요. 너희들 선배도. 어. 자, 얼른 꺼지시고 곱신, 곱셈 공식 탈락자는 준비되시면 사 층으로 올라오세요.
여기서 하다가 와요?
네, 다 외우시고.
네.
엄마가
동종이. 어? 어.
아, 그 왜냐면 아, 그랑 맞
외우는 거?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어이, 잘 가. 어.
모르겠어요. 안녕히 계세요.
어이, 잘 가라.
네.